93번. 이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값, 일정한 값 k. X의 값에 관계없죠, 그죠? X에 대한 항등식이네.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하면 되죠? 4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x x 플러스 a, b는 k가 됩니다. 그러면 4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x는 kx 플러스 a, b, k 됐죠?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이거 비교하면 되죠, 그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k는 마이너스 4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거 같아야 되잖아요. 같아야 되죠, 그죠? 그러면 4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b, k. 자, 그러면 k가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4ab. 자, 넘기면은 4a제곱 플러스 4ab 플러스 b제곱은 0. 2a 플러스 b의 제곱은 0. 그래서 b는 마이너스 2a가 되죠. 그럼 b는 마이너스 2a니까 기울기 1보다 크고, 답은 4번이 됩니다.